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저희 장모님께서 진짜 팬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어느 종목이세요?
네. 로보스타이고요.
아, 매수가 비중은요?
삼만 육백삼십삼 원 사십 퍼센트입니다.
아, 이거 사신 이유가 있어요? 엘지 관련, 로봇 관련주라 사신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아,
다른 기업에 비해서 실적도 좀 있어가지고 샀었는데 계속 내리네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실적이 중요한 거냐? 아니면 시세가 중요한 거냐라고 했을 때 어떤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시세, 그다음에 실적, 어떤 게 좋을까요?
시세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세가 중요해요. 예, 예, 예.
네.
저는 이제 어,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어요. 어느 분들은 어, 실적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어느 분들은 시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시세를 중요하다는 거는 펀드멘탈 가지고 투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회사가 앞으로 더 커질 수 있고 성장성이 있어. 그럼 난 이 주식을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거야 라는 게 첫 번째. 아니야. 나는 이 시세 분석, 아니 기본적인 펀드멘탈보다 시세가 움직이는 걸 보고 매매할 거야 라고 하면 이 종목은 안 맞아요.
음.
어, 시세가 꺾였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시세가 꺾였어요 라고 하면 조정이라 그래요. 조정은 아까 얘기했지만 육십일 선 조정을 많이 주거든요. 그럼 이 빨간 선들 있죠. 굵은 선 있죠. 얘가 어떻게 돼요?
네.
쭉 떨어지고 있죠.
네.
이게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 얘는 어떨까요? 나는 지금 빠지고 있을 거예요 라고 이제 시그널을 준 거예요. 그쵸?
있는데요.
어, 맞죠? 줬잖아요. 그죠?
네.
거기 사셨으니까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언제 올라갈까요? 이거 한번 봐봐요. 이렇게 보면 여기 패턴을 보면 육십일 선이 이렇게 올라갈 때 주가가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올라가죠. 그죠? 여기 뭐 주, 여기, 여기 빨간 선대로 주가가 움직이죠.
네.
이거 추세라 그래요.
네.
그럼 이걸 돌릴 때, 그럼 이 주, 이 주식은 언제 돌아가요? 라고 했을 때는 이 이십일 선 있죠. 이십일 선 이렇게 돌아갈 때 우리가 주가가 반등이 들어와요. 그 전까지는 힘이 없어요. 또한 이 종목은 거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거래가 없기 때문에 힘을 못 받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는 거죠. 이제 로봇 관련주가 삼성의 이제 로봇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시월 달에 있기 때문에 어, 관련주들이 움직여요. 뭐 이렌시스나 에스피지나 그다음에 레인보우나 이게 좀 더 강해요. 그쪽으로 보는 게 나아요. 로보스타는 조금 처져 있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로 본다면 그쪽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게 꺾였기 때문에. 이거 한번 보세요. 같은 로봇주잖아요. 얘는 어때요?
네.
위쪽으로 차고 올라오죠. 이렇게 보면 어, 주가가 이렇게 차고 올라오죠. 그죠?
네.
로보스타는 어때요? 여기 꺾여 있는 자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대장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사야 되는 거야. 어, 이렇게 우리가 보면 돼요.
어.
알겠죠? 로봇 관련주로 보더라도 똑같은 로봇 관련주로 한 번씩 이렇게 봐봐요.
네.
이렇게 보면 많이 빠지는 게 있고 올라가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이거 뭐 에스피지도 밑에서 올라왔죠.
네.
로보스타는 못 올라왔지만 얘도 올라오고 있죠. 어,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좀 이해되셨죠? 그래서 다음에 주식할 때는 내가 로봇 관련주를 볼 거야 그러면 로봇 관련주가 뭐지?
네네.
라고 했을 때는 어, 검색 창에다가 검색하면 쫙 나와요. 그걸 한 번씩 이렇게 차트를 돌려서 육십일 선 위에 있는 주식을 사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어, 그렇게 보면 되고 로보스타는 괜찮아요. 이제 예, 뭐 테마가 움직일 거예요. 움직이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꼭 겨울 때가 움직여요. 여기도 보면 십일월부터 주가가 움직였죠.
어,
계절 테마라 그래요.
네.
여기 보면 십일월 달에 움직였죠. 이렇게. 그다음에 또 여기 보면 어디에 움직였어요? 연초에 움직였어요. 십일월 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해, 급등을 했어요. 요 사이클을 한번 봐봐요. 여기가 이제 겨울 라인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일월부터 이월 달까지 사이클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종목은 어, 겨울 때 움직이는 확률이 많이 있어요. 신기하죠?
어, 네.
이번에 그렇게 움직이는지 봐봐요. 똑같이 움직이죠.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도 그렇게 움직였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그렇게 움직였어요. 그럼 이제 내년 월 연말이나 연초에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어,
왜 그러냐면 이제 기대감이 있어서 그래요. 연초에 코스닥이 많이 움직이는 게 이런 테마주들이 많이 움직이는 경우가 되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계절적으로 움직여요. 신기하게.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 어, 이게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움직일 거예요.
어,
그때까지 홀딩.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확률이 많이 있어요. 뭐 정답은 아니겠지만 그렇게 움직일 확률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잘 기억하셨다가 아 진짜 십일월, 십이월에 움직이면 야 이게 패턴이 있구나라고 이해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목표가는 삼만 원이에요. 이 종목은. 그때까지 홀딩하고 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